여러분, 요즘 리플 분위기 심상치 않다는 얘기 많이 들리시죠? 특히 미국 쪽 상황을 보면 뭔가 진짜 큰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36조 달러를 넘어서면서 시장 전체에 충격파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 그냥 넘길 수 없죠. 전문가들은 새로운 통화 질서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리플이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블랙스완 캐피탈리스트의 창립자 베르산 알자르가 말한 내용이 흥미롭습니다. 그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 리셋에는 금과 같은 자산을 토큰화한 앵커가 필요하다고 말했는데요. 그 대안 중 하나가 바로 리플이라는 겁니다. 미국 부채를 해결하는 데 리플이 쓰일 수 있다는 관점 놀랍죠? 이런 얘기 그냥 음모론이라고 넘기기엔 최근 분위기가 너무 심상치 않습니다. 자, 그런데 ETF 관련해서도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바로 리플 현물 ETF 승인 가능성입니다. 미국 SEC가 승인 결정을 계속 미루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측 플랫폼 폴리마켓에서는 2025년 안에 리플 ETF 승인 확률이 무려 98%까지 치솟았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투자자들의 신뢰를 보여주는 수치예요. SEC는 현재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21셰어스의 신청을 보류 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이미 방향을 정한 듯 보입니다. 승인 확률 98% 이상, 이건 거의 기정사실화에 가깝죠. 그만큼 기관들의 관심이 리플에 쏠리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중국계 대형 금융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웨버스 인터내셔널이라는 이름 기억해두세요. 이 회사가 미국 SEC에 공식 문서를 제출했는데 리플을 준비금 자산으로 쓰겠다는 계획을 내놓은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3억 달러 이상을 조달해서 리플 기반 국경 간 결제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거죠. 게다가 SEC 등록 자산 운용사와도 손잡았다는 점 주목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리플은 이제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기관급 채택과 준비금 시스템의 핵심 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흘러갈지 차트도 함께 보셔야겠죠. 최근 리플의 흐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강한 하락 후 다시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리플은 지금 기술적 지표상으로는 20주 이동평균선 지지선 회복이 포착됐고 이건 투자 심리 회복의 신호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기관 수요, ETF 기대, 그리고 실사용 확대가 맞물리고 있는 상황. 여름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리플은 반등의 발판을 다졌습니다. 단순한 차트상의 기술 반등이 아니라 명확한 펀더멘털 변화가 함께 깔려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런 흐름, 과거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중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미국 국가 부채 문제를 중심으로 한 금융 리셋론, 그 속에서 리플이 핵심 역할로 떠오르고 있고 현물 ETF 승인 가능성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 금융권, 기관 자금, SEC 공식 문서까지 리플을 둘러싼 퍼즐은 지금 조용히 맞춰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이는 조용한 흐름이 사실은 폭풍 전야일 수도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리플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상폐, 하락, 5,000원 돌파. 리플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까지 미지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현재 시장을 이끌고 있는 대장 코인 중 하나를 꼽자면 당연히 리플이라고 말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도 코인 시장은 정보력의 싸움, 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 상품들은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리플에 관한 정보들을 매일 찾아보기 때문에 수많은 커뮤니티와 외신 기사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접하다 보면 흔히 말하는 찌라시들도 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냥 대충 흘려보던 그 찌라시들도 몇몇 적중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오늘도 어느 때와 같이 해외 커뮤니티를 보다가 지금껏 보지 못한 수상한 게시글을 발견했고, 지금까지 본 게시글 중 가장 소름이 돋을 정도의 내용이라 바로 공유해야겠다 싶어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우선 여기가 어디냐면 해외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커뮤니티, 비트코인톡이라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 트레이더들끼리의 정보 공유와 여러 찌라시들이 돌아다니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가끔씩 보시라고 설명란에 제가 비트코인톡 링크 달아놨으니까 구경 한 번씩들 해보시고, 비트코인 출시 때부터 운영하던 커뮤니티라 과거 게시물을 읽어보다 정말 이상한 글을 발견하게 됐는데, 글 작성일은 2020년도, 꽤 오래된 작성글이죠. 보통 밑에 코멘트가 달리는데 유독 이 글에만 코멘트가 달리지 않았고, 글 내용을 한번 번역해서 보게 되면 우리는 너희들이 말하는 세력이라고 생각한다. 코인은 지금보다 더 많은 성장을 일궈낼 거지만 우리 말고도 강력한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자본에 힘을 더해줄 사람들을 구한다 라고 하면서 사이트를 하나 기재해 놨더라고요. 혹시 스팸 사이트일까봐 클릭을 꺼려 했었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이런 흥미로운 글을 파헤쳐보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사이트를 한번 클릭해보니까 바로 이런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영어로 된 사이트로 보이는데 어디 클릭하는 데도 없고 사진 한 장과 우리는 크러쉬다 이렇게만 기재가 돼 있고, 여기 헤드라인 글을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우리는 코인 시장의 강력한 세력에 맞서 태어난 그룹입니다. 우리 그룹이 되려면 사용자에게 발급된 코드를 인증해야 합니다. 코드를 인증하면 크러쉬의 회원이 되며 인증하지 않으면 즉시 이 사이트를 떠나세요 라는 메인 글이 하나가 있고, 밑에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글 밑에 이 버튼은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보면 무슨 비밀번호를 쓰는 것 같은 곳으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아까 말했던 코드를 인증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슨 힌트도 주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써서 클릭하면 코드를 모르면 함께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이동이 되면서 아무것도 클릭이 되지 않는데요. 제가 호기심이 너무 강해서 이 코드는 꼭 알아내야겠다, 그렇게 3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코드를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혹시 초대 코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글 작성자의 닉네임을 쓴 다음 눌러보니까 드디어 인증이 된 건지 다른 곳으로 이동이 됐는데요. We history, 우리의 역사라고 써져 있는 곳에 2020년부터 2025년까지의 날짜가 적혀 있고 Ending the plan, 계획이 끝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책갈피 같은 모양 보이시죠? 클릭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맨 처음 거 한번 클릭해서 봐볼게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타겟이라고 나와 있고 밑에 코인에 대한 프로필, 코인의 총발행량이 나와 있습니다.
윗부분은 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기재해 놓은 것 같은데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닌 밑에 메시지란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으로 추정되는 집단끼리 메시지란을 이용해 소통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밑에 메시지란에 글을 작성한 정확한 날짜까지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 글은 2020년 12월 22일 날에 작성이 된 것 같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번역해서 봐볼게요. 장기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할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돈 많이 주고 살 테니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700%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면 모두 판매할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대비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남겨놨네요. 이 당시 체인링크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이 날짜 게시글을 작성했는데 정확히 6개월의 시간이 걸렸지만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정확히 7배, 700%의 수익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게시글을 하나만 받고 기간이 오래 걸려서 얻어 걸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음 게시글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세력이 맞는 것 같다. 정말로 세상엔 세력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는데 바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보면 타겟은 너무나도 유명한 도지코인입니다. 게시글 작성일은 2021년 4월 4일인데 이 당시 도지코인 너무나도 유명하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도 한번 봐보면 밈코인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체인링크를 능가하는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코인입니다. 밈코인은 도지코인으로 시작하여 큰 수익을 보여줄 것입니다. 큰 CEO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소셜미디어에서 큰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체인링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될 것이니 모두 준비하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여기서 나온 대형 CEO 누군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이때 당시 계속 도지코인을 밀었던 일론 머스크를 말하는 것 같죠? 일론 머스크를 시작으로 도지코인은 SNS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었고 그때 도지코인을 미리 투자한 사람들은 막대한 금액을 벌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 도지코인 이후로도 22년, 23년 게시글이 있는데요. 다음 2024년 게시글도 한번 봐보면 다들 아시는 월드코인이 타겟이었네요. 24년 2월 4일에 게시글을 작성했고 똑같이 메시지 한번 번역해서 봐볼게요. 가장 좋아하는 테마는 무엇인가요? AI 테마 열풍은 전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월드코인을 많이 구매할 예정입니다. 단기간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게시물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고 이때 당시 월드코인 기억나실 거예요. 정확히 한 달 뒤 3월에 10배가 넘는 수익을 기록해준 유명한 코인이죠. 이 세력들은 코인 시장의 테마까지 분석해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올 걸 예측하고 미리 저점에서 담은 걸 알 수 있고 정말 대단한 세력들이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바로 다음 게시글은 페페코인. 여기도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번역해서 같이 봐보면 마지막 월드코인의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쉴 시간이 없습니다.
다음 코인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번에 들어갈 테마는 밈코인 테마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페코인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 및 도지코인과 동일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페페코인의 매수를 예견했네요. 24년 4월에 작성된 게시글인데 정확히 한 달 뒤에 페페코인의 최고점을 찍으면서 막대한 수익률을 가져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보셨으면 이제 깨달으셨겠죠. 코인 시장은 세력이라 불리는 여러 집단들끼리 방대한 금액으로 코인을 좌지우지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도 세력들을 이용하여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여기 최근 게시물 보이시나요? 계획 진행이라고 나와 있는 게시글, 즉 현재 세력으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진행하는 계획이 있는데 바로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보면 똑같이 코인 정보란을 볼 수 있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암호화폐 가격이 매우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사람들이 트럼프 정부 탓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트럼프 정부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RWA는 암호화폐의 강력한 테마로 부상할 것입니다. 이번 수익률은 확실히 2000%가 될 것입니다. 암호화폐의 이름은 이며 RWA를 이끌 강력한 후보입니다. 이번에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니 빨리 참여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영상이 나갈 때는 코인 정보는 모자이크 처리를 따로 해놓을 건데요. 자본시장법에 의거하여 유튜브 같은 공개적인 플랫폼에서 종목 매수를 공개적으로 추천하게 되면 자본시장법 위반에 적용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따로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종목을 알려드리지 않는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일단 현재 나온 코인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현재 보이시는 게 게시글에 있던 코인에 대한 정보들입니다. 코인 종목을 모자이크 처리는 해놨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공유해드려야겠죠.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이 큰 수익, 지금 물가 상승을 더불어 굉장히 힘든 현실에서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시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시간 짬내서 양질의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건데 보이시는 코인 종목 당연히 공유해드려야죠. 그렇지만 아무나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이시는 코인 공유해드릴 건데 종목을 받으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댓글 작성해 주셨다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764-5966 여기로 구독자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신다면 여기 보이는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마지막 게시글을 봤을 때 이번 코인으로 2000% 수익이 나온다 했었죠. 지금까지 게시글을 같이 살펴보면서 이제 정말 신빙성을 갖고 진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믿겨지실 겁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에 큰 욕심은 자제하고 우리 여윳돈만 넣고 2000% 수익 가뿐하게 가져가 보자고요. 100만 원만 넣으면 2천만 원 수익, 500만 원을 넣으면 1억 원의 수익. 이거 절대로 만족 못할 수익 아닌 거 아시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종목 그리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종목 공유 바로 해드릴 예정이고 종목 드리면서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꾸준하게 공유해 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양질의 정보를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